피플앤이슈 시간입니다. 올해도 대구 지역에서 퀴어 축제가 예정돼 있습니다. 지역 기독교계를 중심으로 대구 지역 시민들의 우려가 높은데요. 오늘 피플앤이슈 시간에는 대구 퀴어 대책본부 고문 김기환 목사를 만나봤습니다. 김덕원 기자입니다.
예, 이 기독교계의 꾸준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대구 지역에서 16번째입니다. 퀴어 축제가 또 예정이 돼 있는데 지역 교계에서 굉장히 우려를 표하고 있다면서요.
이 퀴어들의 모임은 이미 지난 2009년에 시작이 됐어요. 영적인 문제, 동성애 죄성에 대한 문제, 동성애자들이 갖고 있는 아픔에 대한 문제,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한 문제들을 계속 지적하고 제시하고 지금까지 진행을 해왔죠. 성경적인 이야기들로 계속 대응을 하고 또 준비해오고 기도해오면서 동성애자들의 대항하는 게 아니라 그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방법까지 이제 차근차근 지금 11년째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구 기독교 총연합회하고 대구 퀴어 대책본부하고 그다음 대구 경북 다음 세대 지키기 그 연합회 그렇게 이제 함께 교계와 같이 움직여서 지금까지 대응을 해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다음 세대에게 동성애라는 것을 아주 포장해서 전달하려고 해서 저희가 지금 거기에 대해서 걱정하고 기도하고 이번에도 대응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예, 특별히 올해는 이 대구 중부경찰서에서 집회 제한 통고를 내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퀴어 조직위가 어떤 행보를 보일 걸로 예상하십니까?
2019년부터 그 퀴어 행사 본부에서 이 대중교통 전용지구로 그 모임 장소를 이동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 도로 전체를 사용하면서 이제 이 대중교통을 막아버렸죠. 그리고 상가들이 그 밀집해 있는 곳에 이제 오토바이로 이 배달하는 것들을 하지 못하게 하면서 상가들에게서 굉장히 많은 이제 이 반대가 그리고 여론이 이제 악화되고 그렇게 돼 있었죠. 도로법 위반이라고 하는 이 문제가 대두가 되면서 벌써 3번이나 과태료를 물었어요. 그러면서도 억지로 그 장소를 선택해서 하고 있는 목적이 분명합니다. 이 정치적인 목적이 같이 있어서 그 정치적인 입지를 가지고 자기들을 내세우려고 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진행해 나가고 있어요.
이제 경찰과 공무원이 부딪히는 초유의 사태가 작년에 있었죠. 이미 보도가 다 됐는데 홍준표 시장이 이끄는 이 공무원들하고 경찰하고 이제 부딪히면서 지금 법정 투쟁까지 들어가 있어요. 지금 상가에서는 그래서 이제 가처분 신청을 신청했고, 또 올해 경찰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 걸음 양보하면서 차선 하나를 중지시키는 일까지 지금 현재 와 있거든요. 그 전체적인 개념에서 보면 이 퀴어 집행부가 자꾸 감정적인 것들을 이렇게 부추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경찰 측에서 차선 전체를 사용하지 말고 하나의 차선을 양보해라 이렇게 지시를 했더니 이 국가기관의 폭력이다 이렇게 표현을 쓰면서 지금 강력 대응을 하고 가처분 신청을 내놓은 상태입니다.
예. 그 퀴어 축제가 있는 당일날 또 퀴어 반대 집회가 또 준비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반월당 사거리라고 하는 그 사거리에 넓은 도로의 한 부분을 집회 허가를 받고 이제 그곳에서 모이기로 되어 있습니다. 3,000여 석의 좌석을 준비하고 기도회로 이끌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약 2시간 반 동안 동성애자들을 위한 사랑의 기도, 그 다음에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2시간 반 동안 이제 하나님께 매어달려 그들을 위한 기도로 아마 정리를 해갈 겁니다. 그 마치고 나서는 상인들에게 도움을 주는 방법을 찾자 그래가지고 동성애자들이 시내에 이제 퍼레이드를 할 때 우리는 그 상인들을 찾아가서 식사도 하고 또 물건도 팔아주고 상인 돕기를 이제 하고 있거든요. 아마 이번 행사도 잔치같이 될 거예요. 하나님 역사가 아마 크게 일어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이 동성애를 법으로까지 보호하려고 하는 움직임은 비단 이 기독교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 교회가 앞장서서 지금 이 동성애 문제를 발벗고 나서서 막으려 하고 있는데 특별한 어떤 이유와 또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움직임이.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성경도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고 죄악시되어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동성애가 문제지 동성애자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다시 말하면 동성애를 하나님이 못하게 하신 거지 동성애자를 불쌍히 여도록 하는 기본적인 것은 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 집행부, 소위 그 동성애들의 집행부는 이걸 함께로 묶어서 사람을 핍박한다 이렇게 유도해 나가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지금 왜 문제가 되냐 하면 나이가 든 사람들은 그래도 사리분별이 되는데 지금 다음 세대들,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 아주 심각한 문제를 갖고 있어요. 동성로에 이 동성애 이 집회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대구에 있는 중고등학교에 동성애자들 숫자가 좀 늘었다 하는 보고도 나온 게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성경적인 개념에서는 그들이 어차피 돌아와야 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복음을 증거하고 사랑을 가지고 이끌어서 구원의 길로 인도해야 될 책임이 또한 우리에게 있고요. 그러니까 교계가 무조건 동성애를 반대해요. 그 불쌍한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한 과정을 위해서라도 이 모임이 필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갖고 있는 피켓이나 입고 있는 옷에 그들을 사랑한다는 표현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사랑하여 품으려고 준비가 되고, 그래서 올해 아마 기도하면서 올해까지 더 저희들이 애써서 이 모임을 가지면 내년에 하나님의 역사가 더 크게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있어요.
예, 이 소수자의 인권이라는 프레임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반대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또 이런 움직임에 참석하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 세계가 이 퀴어 모임을 적극적으로 옹호하는 나라가 많이 생기고 있어요. 이게 관광자원이라 그래가지고 돈이 된다는 거죠. 참 안타까운 일인데, 그런데 고맙고 감사한 것은 우리나라, 특히나 이 대구에서 평화적인 기도회를 통해서 이걸 저지하고 있는 아주 모범적인 이 저지 집회를 우리가 하고 있다는 겁니다. 현장에서 팔고 있는 물품들을 보면 아이들이 절대로 보면 안 될 그 물품들, 차별금지법이나 동성애 통과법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대시하고 있어서 우리들이 어떻게 하든 간에 현장에 아이들이 가는 걸 막아야 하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해서 하나님 역사 일어나도록 이끌어가야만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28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주시기를 부탁을 좀 드리려고 해요. 28일입니다. 토요일 오후 2시 반월당 사거리 21번 출구로 오시면 저희가 3천여 석의 좌석을 준비하고 필요한 물건들을 다 준비해 놓고 있겠습니다. 오셔서 함께 기도하셔서 이번에 놀라운 역사 기적이 일어나도록 동참해 주시는 동역자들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 목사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정말 이 대구 지역에서 올해 처음 있는 이제 대구 퀴어 축제가 될 것 같은데 이 퀴어 축제를 통해서 정말 동성애에 대해서 바르게 알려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